여러분, 유에프오에 납치가 된 후에 외계인을 폭행했다고 주장한 미국의 맥라이트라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이 남성은요, 제가 외계인이 잠시 한눈에 파는 그 순간 있는 힘을 다해서 외계인의 얼굴을 그냥 주먹으로 갖다 내리쳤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외계인들이 자신의 인체를 해부해서 심장 한쪽을 가져갔고 그 후에 정말 심장 한쪽이 사라져 있었다라고 주장한 일본인 다나카 노리모토라는 남성도 있어요. 이 남성은요, 제가 잠을 자다가 불현듯이 일어났는데 내 몸이 공중에 떠 있었고 외계인들이 내 앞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는 외계인들이 갑자기 막 내 몸을 해부해가지고 내 심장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다룬 적이 있었던 외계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주장하는 세계 곳곳의 여성들까지 오십일 구역을 비롯해서 외계인들과 직접 마주치고 싸웠다는 사람들까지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이제 떠돌고 있습니다. 여러 이야기가. 정말 외계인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가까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걸까요? 옆에는 모미지 유튜브 내에서 외계인이라고만 딱 치면 바로 나올 거예요. 함께 봐주시면 되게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뭐 여튼 천구백육십육 년 중국의 킹해 지방의 바양카라 울마 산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바양카라 울마 산맥이라는 이곳에는요, 떠도는 전설적인 이야기가 하나 있다고 해요. 옛날, 정말 옛날인 만 이천여 년 전에 이때 외계인들이 이 울마 산맥을 지나다가 기계 결함으로 인해서 추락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산맥에. 그래서 외계인들이 당황을 해가지고 얼른 유에프오를 수리하고 얼른 우리 행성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는데 사정이 생겨가지고 못 돌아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외계인들은 지구에 낙오가 된 채로 자기의 행성으로 못 돌아가고 울마 산맥 부근에 정착해서 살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 후에 지구에 정착을 해서 살면서 자연스럽게 근처 지역의 주민들과 이 외계인들이 교류를 하면서 지내게 됐고, 그러다가 외계인들과 이 주민들 간의 정이 싹 트고 하기 시작하면서 외계인과 인간 사이에 혼혈 후손까지 낳아서 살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이 울마 산맥에 전해지는 이야기라고 해요.
외계인과 인간의 혼혈 후손. 솔직히 이 이야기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게 뭔 소린가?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닌가? 무슨 외계인이랑 인간이 사랑을 해가지고 혼혈 후손을 나와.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실제로요, 많은 고고학자들이요, 이 이야기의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옛날부터 종종 이 산맥을 찾아왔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었던 지푸테이라는 고고학자가 이 이야기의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산맥을 찾아왔었는데, 이때 이 산맥의 한 동굴 안에서요, 일반 사람의 유골과는 확연하게 다른 구조를 가진 유골들과 그리고 쇠로 만든 칠백십육 개의 이상한 괴디스크를 발견을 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견이 된 거는 전설이 아니라 진짜인 거예요. 이때 발견된 확연하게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유골. 이 유골 같은 경우에는 외계인인지 뭔지는 정확하게 모른다고 하는데, 의외로 같이 발견된 이 유골보다 칠백십육 개 함께 발견된 괴디스크가 엄청난 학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거보다 이게 더. 이때 발견된 괴디스크에는요, 알 수 없는 상형 문자가 엄청 적혀져 있었는데, 이때 많은 학자들이 이 상형 문자가 외계인이 적어놓은 어떤 메시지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대요. 옆에가 실제 발견된 괴디스크예요. 그 이제 칠백여 개 중에 이제 두 개 정도죠. 하지만 또 다른 몇몇 박사들은요, 이에 대해서 반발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외계인이 보낸 메시지냐. 함께 발견된 유골은 그냥 산에 사는 고릴라나 뭐 이런 동물들의 사체고, 괴디스크는 그냥 돌덩이다. 뭘 거기에다가 의미를 부여하고 자빠졌냐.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하지만 당시의 괴디스크나 이 유골들이 땅에 묻혀져 있었거든요. 만약에 산 고릴라나 아니면 동물들의 이제 사체였다면 동물들이 죽으면 서로 땅에 묻어주나? 알 수 없는 괴디스크랑 다 같이 이렇게 막 묻어주나, 동물들이? 그리고 이 괴디스크에는요, 그냥 돌만 있었던 게 아니라 막 뭐가 새겨져 있었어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거야? 동물들이, 고릴라들이 새겨놓은 걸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중국의 한 대학에서 고대 역사학을 가르치고 있었던 고고학 교수 운루이라는 교수가요, 이 상형 문자 해독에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우연히 디스크에 빛을 딱 비췄더니 일정한 모양의 상형 문자에 빛이 나는 거예요. 뭔가 빛을 딱 비추니까 어떠한 상형 문자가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 빛이 상형 문자 해독에 도움이 된다라는 걸 알아낸 거예요. 그렇게 연이은 오랜 연구 끝에 이 운누이라는 교수는요, 해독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아, 뭐라고 적어놓은지 알았다. 그래, 이거는 외계인이 보낸 메시지가 맞다니까. 그리고 놀라운 이 내용을 언론에 발표를 하기로 마음을 먹게 돼요. 외계인의 메시지가 맞다. 신문을 내고 사람들한테 알리겠다. 그런데 신문사에서 이 내용을 안 실어주는 거예요. 아니 교수님, 공부도 여간 하시는 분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외계인 얘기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고 하면 안 되죠. 우리 신문사 망하게 할 일 있습니까? 아, 가져가세요. 못 실어요. 운누이 교수는 진짜라니까요. 외계인 진짜 있고 이 메시지를 해독했더니 그런 내용이었다니까. 그런데 결론은 묵살. 언론에 공개하려던 것을 못하게 되니까 이 운누이 교수는요, 이 논문은 괴 디스크 표면에 게시된 고대 문자를 풀이를 한 것이며 상형 문자 해독 결과 이상한 해골과 그리고 뼈들은 만 이천여 년 전에 바양카라 울마 산맥에 불시착했었던 외계인들의 것이 틀림없음이, 틀림없음이 밝혀졌다. 함께 발견된 이 괴 디스크에는 만 이천여 년 전 외계인들이 바양카라 울마 산맥을 지나다가 기계의 결함으로 추락을 하게 됐는데 자신들의 엔지니어들이 거의 다 죽게 되면서 우주선을 못 고치게 됐고 그 산맥에 자연스럽게 외계인들이 자신만의 마을을 형성하며 살게 됐다. 그 후에 가까이 근처에 살고 있었던 마을 주민들, 지구인들과 교류를 조금씩 하게 됐고 그 사이에 지구인 혼혈 자손들을 배출해 내었음이라고 그 괴 디스크에 쓰여 있었다. 그리고 이 혼혈 자손들은 중국의 바양카라 울마 산맥에 만 이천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숨어 살고 있는 중이다 라고도 기록이 되어 있었다 라면서 자신의 이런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논문의 내용이에요. 오랜 소송 끝에 중국의 한 신문에 이 논문의 일부분을 싣게 됩니다. 그런데 운누이 교수의 이런 논문 발표 후에요, 학자들 사이에서나 사람들 사이에서나 난리가 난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혼혈 외계인이 어딨냐. 이건 뭐 학자들 얼굴에다 그냥 똥가루를 갖다 퍼붓고 앉았네. 이게 뭐냐 지금. 그러면서 중국의 학자들이요, 거세게 반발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운누이 교수는요, 교수직까지 사퇴를 하면서 영국으로 망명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길거리에 쓰러져가지고 병원으로 오게 되는데 폐결핵 진단을 받게 돼요. 폐결핵. 그리고 외롭게 그렇게 숨어 지내다가 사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천구백칠십팔 년 시간이 더 흘러서 세계는 이 혼혈 외계인설이 거짓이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 운누이 교수 말이 맞네? 왜냐? 이 운누이 교수가 이 논문을 딱 발표하고 하기 전에, 이렇게 다 하기 전에 이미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의 고고학자인 로빈이라는 한 교수가 운누이 교수랑 비슷한 논문을 낸 적이 있었던 거예요. 한 번 더 있었어, 이런 논문을 낸 적이. 이 로빈 교수는요, 이 알 수 없는 괴디스크 한 칠백여 개가 발견되기 전에, 훨씬 전에 인도의 한 불교 사원에서 드조파의 유물이라고 이제 괴디스크 하나를 먼저 본 적이 있었대요. 칠백 개가 발견되기 전에 이미 한 개를 본 적이 있었다. 그러면서 인도의 한 불교 사원에서 중국의 퀭해 지방에 외계인과 인간의 혼혈으로 태어난 드조파라는 외계인 부락이 있다고, 외계 부락이 있다라는 말도 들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인도 불교 사원에서 로빈 박사는 이런 모든 얘기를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로빈 박사는 궁금하잖아요. 바로 로빈 박사는 자신의 동료들을 모아가지고 중국의 울마 산맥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산맥을 약 십이 일 동안 막 돌아다니다가 두 명의 탐사대원이 사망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계속 탐사를 못하는 거야. 이미 두 명이 죽어버렸는데 더 죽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냥 아, 돌아가자 하면서 탐사 포기로 하산을 하다가 우연히 산맥 안에 거주하고 있었던 거주인들을 마주치게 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마주쳤던 산맥의 거주인들이 뭔가 조금 이상했대요. 이들의 키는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소인들이었다고 하고요. 그들은 서로 무리지어서 살고 있었는데 자신들을 드조파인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 사람들은요, 고대 중국인의 복장을 하고 있었다고 하고 산에서 나무를 채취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손가락이 다 여섯 개였대요. 손가락이 다 여섯 개에 눈, 코, 입이 보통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눈알이 전부 초록색이거나 약간 확연하게 달랐던 거예요. 마을 사람들 전부가. 그리고 이들은요, 중국 고대말을 하면서 상형 문자를 쓰고 있었다고.
이 모든 사실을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했던 이 로빈 박사는요, 영국으로 딱 돌아와서 바로 이 사실을 정부에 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이 사실을 언론에 공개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요? 공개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정부에서 이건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사실은요, 천구백칠십사 년 로빈 박사가 심장마비로 사망을 한 후에 언론에 공개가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중국에서 바양카라 울마 산맥 동쪽 지방인 신추주에서 백이십여 명이 생존하고 있는 드조파 혼혈인, 이 혼혈인들을 발견했다라고 뉴스 발표를 했다고 해요. 옆에가 실제 실린 기사와 해당 논문이에요. 기사 논문. 잠깐 언론에 소개됐다가 다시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다는 드조파인의 실체. 울마 산맥의 전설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학자들이 이 산맥에 대해서, 이 전설에 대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전설이 아닌 진실이었다라는 이야기인 거거든요. 실제 외계인과 인간의 혼혈이 지구상에 섞여 함께 살고 있다. 옆에 사진, 실제 드조파인의 사진입니다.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저는 reptilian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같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박사 교수들이 드조파인에 대해서 연구를 할 때가 되게 옛날이란 말이에요. 시간이 흐른 지금 이 드조파인이라는 부족 안에서 어떠한 또 변화 같은 게 생기면서 reptilian 같은 것도 생겨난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 reptilian도 인간의 모습을 한 외계인이라고 되게 말이 많은데, 이에 반면에 드조파인은 외계인과 인간의 혼혈이라는 거거든요. 정말인 걸까요? 외계인이라는 존재는 여전히 되게 미스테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외계인 사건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다룬 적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언급을 해드렸지만 외계인과 인간 사이의 존재, 외계인과 인간 사이의 또 다른 존재라고 해서 다뤘던 적도 있고요. 베트남 전쟁 때 외계인과의 전쟁도 함께 이루어졌다라고 주장한 그런 사례도 다뤘던 적이 있고, 외계인에 의해서 살해당했다라고 주장한 그런 이야기도 다룬 적이 있고, 참 여러 가지를 많이 다뤘었거든요. 한 번씩 같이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모미지 미스테리 내에서 그냥 외계인이라고만 치면 여러 가지가 나올 거예요. 이게 제가 찾다 보니까 그 해외 다큐멘터리 있잖아요. 미국의 다큐멘터리에 이 외계인에 대한 걸 다루면서 드조파인에 대해서도 다룬 게 있더라고요. 아까 잠깐 그 외국인 나와가지고 그 자료 화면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외국인 나오는 그게 그 다큐멘터리의 일부예요. 드조파인에 대해서 얘기한 거. 그래서 오늘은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